진정한 보수적 가치가 담겨있는 영화가 그렌토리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. 그렌토리노. 많은 분들이 아마 낯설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영화를 한번 꼭 찾아서 보십시오. 여기를 보면 여기에 주인공인 월트라는 분이 신부님을 찾아가가지고 고해성사를 합니다. 천주교가 원래 보수의 어떤 정통 보수죠. 천주교가. 그죠? 그래서 고해성사를 하는데 보십시오. 신부님이 마지막으로 고해를 하신 지 얼마나 됐죠? 그러니까 저 주인공이 100만 년 전입니다. 저에게 은총을. 신부님, 저는 죄를 지었습니다. 성도님의 죄가 무엇입니까? 1968년 직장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어떤 여자분에게 키스를 했습니다. 그때 와이프는 다른 주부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요. 이 사람이 여기서 표현하는 자기의 가치가 뭡니까? 도덕적인 순결주의. 와이프 몰래 다른 여자에게 키스했다. 이걸 죄악이다. 이게 이제 보수의 가치죠. 그죠? 그러면서 예, 계속 말씀하세요. 하니까 저는 900달러의 이윤을 남기고 모터보트를 한 대 팔았는데 세금을 내지 않았습니다. 도둑질이나 마찬가지죠. 그러니까 신부가 예, 좋습니다 라고 신부님이 하니까 마지막으로 저는 한 번도 저의 두 아들과 가깝게 지내지 못했습니다. 저는 그 아이들을 잘 알지 못했고 어떻게 가깝게 지내야 하는지도 몰랐어요. 이거는 가족의 소중함, 음? 가족 간의 사랑의 소중함, 이거를 얘기하는 거죠. 이게 이제 전통적인 가치 아니에요. 그러니까 신부님이 그것뿐이냐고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100만 년 만에 처음 고해성사 하는 사람이 얘기하는 걸 보니까 그건 뭐 사람을 죽였거나 어디 가가지고 불을 질렀거나 이런 얘기 할 것 같은데 굉장히 이런 어떤 양심의 가책 이런 것들을 어찌 보면 사소하다고 할 수 있는, 어디 가서 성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날강도짓을 한 것도 아니고 자식들을 무슨 막 굶겨 죽이거나 후드려 팬 것도 아니고, 근데 이거를 가지고 고해성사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신부님이 이것뿐이냐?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. 몇 년 동안이나 신경이 쓰였는데 이 사람은 계속 자신의 도덕적 가치, 양심을 부여잡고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. 이 정도는 돼야지 나는 보수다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다. 나는 보수다. 예? 자, 우리 보수의 대표라고 하는 윤석열이한테, 김건희한테 성도님의 죄가 무엇입니까? 딱 물어보면, 예, 저는 세간에서 한 남자를 만나는 때가 없었고 항상 방 하나 얻어놓고 딴 데 가서 어쨌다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. 윤석열이한테 계속 말씀하세요. 그러니까 저희 장모님은 10원 아픈 손해를 안 끼치는 사람입니다. 그것뿐이냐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잠깐 구부렸는데 하도 난리를 치는 바람에 이게 이제 보수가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들은 그냥 범죄 집단이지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양심의 가책, 부끄러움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야지 이제 보수인 거죠. 근데 지금의 대한민국의 보수 참칭 정당 어느 대목에서 그 부끄러움을 느낍니까, 이 사람들이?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는 김문수를 뽑았다는 거. 에? 저 사람이 우리 말 안 들을 것 같은데 너무 부끄럽다. 이런 거 아니겠어요? 제가 환장합니다, 진짜. 아시겠죠? 이게 왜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진정한 보수주의자라고 하는 것인지. 이